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자, 이오플로우가 항소 드디어 했습니다. 네. 자, 기타 경영사항 자율공시로 일 심 판결에 불복해서 네, 항소를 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 항소를 했다고 하면은요, 예, 일 심하고 다르게 일 심은 매사추세츠 지방법원에서 했잖아요. 이 이 심은 다른 곳에서 합니다. 네, 요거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뭘 중점적으로 보는가, 요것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이제 항소를 안 했을 때하고 항소를 했을 때하고는 또 천지 차이죠. 어, 여하튼 이오플로우가 사옥을 이사를 가면서까지 일단 끈질기게 이제 인슐렛에 대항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좋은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잭팟주를 하나 소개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와 같은 종목입니다. 요거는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를 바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러분 끝까지 갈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요건과 관련한 이야기, 항소건에 대한 것은 또 앞으로 뭐 이야기가 많이 나오겠죠. 네, 굉장히 궁금하신 부분들 많을 거예요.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좀 더 자세하게 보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이오플로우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제가 뭐 공시를 소개를 드렸지만 그 내용을 보면은 오월 이십일일 날 항소장을 제출을 했다. 이렇게 나왔죠. 항소장 제출. 어, 그리고 어, 판결 결정 금액, 어, 요거 나왔고요. 항소장 접수 사실에 대한 통지를 받은 날입니다. 상기 확인일자가 그거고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여러분? 일단 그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번에 이심은 이 법률심만 합니다. 법률심. 법률심. 이 법률심을 한마디로 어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어 일단 그 다시 그 여러 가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법률에 맞느냐 틀리느냐 그것만 해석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법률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우리 그 대법원에 그 상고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게 사실 법률심이에요. 요게 법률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아, 이오플로우가 항소한 것은 이 대법원의 법률심 개념하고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법률적으로 뭐가 잘못됐는지, 네, 요것만 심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사 기간도 판결 기간도 짧아지겠죠. 일 심처럼 질질 끌지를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를 일 심보다 빠르게 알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중점은 제가 일전에 여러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결국 이제 제척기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도 예전에 이데일리 기사에서도 나왔지만 제척기한이 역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영업기밀 침해 의심이 있던 시점으로부터 삼 년이 경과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이오플로우고요. 인슐렛 측에서는 우리가 영업기밀 침해 의심을 알았던 시점은 나중에 알았다. 네, 이 얘기고, 결국은 이제 일 심에서는 인슐렛을 손을 들어준 거고요. 자, 근데 이 심 항소에서는 이게 뒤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일 심은 매사추세츠 지방법원에서 했죠. 매사추세츠 지방법원에서 했습니다. 근데 이 심은 물론 이제 매사추세츠 지방법원이 있는 곳이기는 하지만 보스턴에서 해요. 보스턴. 미국 연방 제일 순회 항소 법원입니다. 보스, 보스턴 법원에서 하는 거예요. 보스턴에 위치한 제일 순회 항소 법원에서 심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 매사추세츠 지방법원이 아니고 보스턴 법원에서 하기 때문에 좀 색다르게 그 결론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고 초점을 맞추는 것은 이제 제척 기간이고 그 부분에서 다른 견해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보스턴 병원, 아, 법원에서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기다려야죠. 자, 어차피 지금 여러분 이오플로우는 뭐 거래도 안 되고 사실 갈 때까지 다 갔잖아요. 그죠? 아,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예, 뭐 손실도 많이 나고 갈 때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항소심에서 한번 크게 뒤집히기를 당연히 봐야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 확률이 어떨지는 몰라도 예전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확률이 그렇게 승소할 확률이 적은 건 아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전에 여러분 이 기사도 보셨잖아요. 미국 특허 항소 승소 파기 확률 오십칠 퍼센트. 자, 그러니까 어느 한쪽은 사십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우리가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긍정적인 쪽으로만 이제 아티클을 썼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현재 뭐 갈 때까지 간 상황에서 뭐 미칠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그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대를 좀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차피 법률에 대한 판단 해석만 하기 때문에 이 결과는 좀 일찍 나온다는 거. 그리고 제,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거는 제척 기간이고 여기서 뭔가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은 기대해 보고요. 그런 와중에 회피 제품권이라든가 또는 김 대표의 노력이 자금을 불러오는데 뭔가 돌파가 될 수 있는 뭔가 나올 수 있는 게 있는가, 이것도 checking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차피요, 중요한 것은 어, 이오플로우가 갈 때까지 간 상황에서 우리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터져 나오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건과 관련해서 후속적으로 나오는 재료들인 제가 여러분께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세요. 네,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오플로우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갈 때까지 간 상황에서 미칠 거 없어요. 네, 주주분들은 그렇게 편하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문자 주시고요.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방, 아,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